힘드시죠? 음, 코로나 우리 서로서로 건강 챙겨가면서 이겨냅시다. 허, 이겨냅시다 정말. 아주 미치겠습니다. 얄미워서. 콱! 콱 때려주고 싶습니다. 오늘도 무사하시죠? 오늘도 푹 주무시고요. 또 내일을 위해서, 내일을 향해서 화이팅 해야죠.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, 화이팅은 잃지 맙시다. 무조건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어, 빨리빨리 이런 간절한 마음과 소망과 그리고 믿음과 그리고 힘을 주는 말 한마디 고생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당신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다행입니다. 이럴 땐 네가 내 옆에 있어서 너무 행복해. 사랑해. 네가 내 아들이어서 너무 고맙다. 당신이 나의 사람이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 두 분이 나의 부모님이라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가 내 친구라서 너무 고마워. 음, 이런 고마운 말들 지금 참 필요한 때인 것 같아요. 소통이 없어지는 요즘, 얘 때문에도 소통이 없어지죠. 너무 안타까워요. 그치만 지금은 너무 소중한 우리 마스크. 마스크야, 네가 있어줘서 너무 고마워. 하, 나란 일 하시는 분들 외에 모든 분들 우리 곁에 계셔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서 우린 대한민국 국민입니다. 오늘도 당신들 덕에 고맙게 자겠습니다. Good night. 잘 자요.